힘들어하는 당신에게 이 편지를 받는 순간 당신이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이 조금이나마 덜어지길 바랍니다. 극복하기 힘겨운 어둠의 군주라는 말로 당신의 현재 상태를 표현한다니 당신이 얼마나 큰 고통과 싸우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어둠은 때때로 우리 삶에 너무나도 강력하게 느껴져 그 어느 것도 그 무거운 베일을 들어 올릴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부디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어둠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고난은 비록 지금은 극복하기 어렵다고 느껴질지라도 결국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어둠이 차지하는 공간이 지금은 넓어 보일지라도 빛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그 빛을 찾는 여정이 힘들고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가장 어두운 밤도 해가 뜨기 마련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의 감정과 투쟁을 이해하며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당신의 곁에는 항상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친구, 가족 혹은 나와 같은 누군가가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당신과 함께 걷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당신의 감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당신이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시간, 인내, 그리고 때로는 외부의 도움일 수 있습니다. 부디 자신을 돌보고 필요할 때는 누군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정신적 건강은 매우 중요하며 때로는 가장 강한 사람들조차도 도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내면에 있는 무한한 힘과 용기를 믿으십시오. 당신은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왔고 이번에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여정이 어떤 모습이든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언제나 빛을 향해 한 발짝씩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어둠은 결국 빛에 의해 이겨질 것입니다. 당신을 믿으며 진심으로 당신을 위로하고자 하는 친구.